안녕하세요, 나님들. 공지나타로의 진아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에 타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Lovers 카드가 나왔네요. 연인 카드, 그리고 Knight of Wands. 음, 굉장히 적극적으로, 예, 달려가는 그런 모습이죠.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모습. 그리고 Nine of Swords. 음, 이거는 걱정, 근심에 대한 건데 저는 이게 흐름상 역방향인 것으로 보여져요. 음, 제가 아침에 꿈을 꾸고서 카드를 뽑아봤는데 이 카드가 나왔거든요. 되게 막 쫓기는 그런 <laughs> 꿈이었는데 어, 이 카드가 나와서 좀 신기하네요. 음, 카드의 흐름상 여기 이렇게 연인이 있죠. 뭔가 이렇게 아껴주고 다정하게 안아주는 그런 모습인데 그런 귀인이 좀 들어와서 이런 나의 걱정과 고민 이런 것들을 좀 다독여주고 보살펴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흐름이. 자, 조언 메시지 보겠습니다. 음, 안정감과 편안함을 주려고 노력하면 사람을 품게 됩니다. 네, 우리 나님들이 이런 분들이 아닐까요? 안정감과 편안함을 가지시고 이렇게 사람을 품기 위해서, 네, 노력을 하시면 좋은 인연이 다가오실 것 같아요. 자, 통찰, 아, 역설의 가르침 삼백육십오 책에서 왼쪽 페이지 메시지 볼게요. 고기 잡는 법만 가르치면 평생 고기만 잡아먹고 산다. 음, 고기 잡는 법만 가르치면, 네. 고기만 먹고 살 순 없죠. 네, 골고루 먹어야죠. 그래서, 음, 다양하게, 어, 접해야 되는 그런 중요성에 대해서, 어, 알려주는 메시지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리딩과 관련해서는 저는 좀 다양한 인연을, 그러니까 내가, 음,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뭐 나의 틀, 내가 고기라고 <laughs> 생각하는 그런 대상, 음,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만 추구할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 예, 내가 다가오는 다양한 사람들을 이렇게 품어주면 그만큼 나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게 된다. 저는 이런 메시지로 좀 해석이 됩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